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됐습니다.
한파 속에도 지역 곳곳에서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온기 나눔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의 한 주택 앞, 입김이 나오는 추운 날씨 속 주황색 앞치마를 두른 봉사자들이 줄지어 연탄을 옮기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면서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온기를 나누기 위해 연탄 나눔 봉사에 나선 겁니다. 손에서 손으로 한 장씩 옮겨지는 까만 연탄. 쉴 새 없이 이어지는 작업에도 봉사자들의 표정은 밝기만 합니다.
특히 저 홀로 계시는 또 계시는 어르신네 분들이 제일 그 겨울나기도 어렵고 사실은 또 자제분들이나 누가 찾아오는 지금도 또 발걸음도 뜨면은 이 시기에 우리 연말에 따뜻하게 보내라고 저희들이 조그만 이제 정성을 이제 모아갖고
봉사단체가 준비한 연탄은 모두 1,200장, 소외 이웃 12가구에 전달됩니다. 13년째 이어진 봉사활동. 최근에는 코로나19로 대면 나눔 활동에 제약이 생기면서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우리가 어르신네들을 위해서 한번 뭔가를 좀 도와드리는 역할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처음에 지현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이제 첫 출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13년 동안 관내에 계신 어르신네 분들을 이렇게 저희들이 음식, 점심 식사 대접을 해드리고 나눔의 그 저희들이 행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충주시청 1층에 마련된 희망 2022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 온도탑은 28일 오전 기준 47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충북 도내 목표 모금액은 70억 7,300만 원으로 1%인 7,073만 원이 모일 때마다 온도가 1도씩 올라가게 됩니다. 장기화된 코로나19 속 한파까지 시작되며 몸도 마음도 얼어붙고 있는 요즘. 지역 곳곳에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온기 나눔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